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는 연속된 시장금리의 상승 탓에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. 금리 선물 시장에 반영된 가격에 따르면 이번 주 목요일 공개되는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가 단행될 확률은 구십오 퍼센트로 책정되고 있습니다. 그만큼 금번 인하는 유력시되지만 최근 견조한 미 경기를 감안할 때 이후 인하 속도는 당초 예상보다 느려질 수 있다는 전망이 최근 시장금리의 상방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. 브로드컴, 테슬라 등 일부 빅테크들이 선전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인덱스 전반을 끌어올리기엔 다소 부족했습니다. 이날 미 국채 수익률은 장단기 모두 연속 오름세를 이어가며 증시의 상방을 제한했습니다. 벤치마크 금리인 미 국채 십 년물은 전일비 칠 비피 가까이 상승하며 한 달여 만에 사 점 사 퍼센트를 다시금 상회했습니다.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이 년물은 어제보다 오 비피가량 상승한 사 점 이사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. 달러 인덱스는 강보합 수준인 백칠 포인트로 종가를 형성했습니다. WTI 유가는 전일비 일 점 팔일 퍼센트 상승한 칠십일 점 이구 달러에 마감했습니다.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엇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. 테슬라는 트럼프 인수위가 동사에 유리한 자동차 규제 완화를 추진 중이란 소식의 영향으로 사 점 삼사 퍼센트 올랐고 브로드컴은 에이아이 관련 매출 급증에 따른 어닝 서프라이즈에 힘입어 이십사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반면 엔비디아는 이 점 이오 퍼센트 내렸습니다. 애플의 경우 강보합세를 나타냈습니다. 메타와 알파벳은 각각 일 점 육육 퍼센트, 일 점 일일 퍼센트씩 내렸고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은 일 퍼센트 미만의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. 업종별로는 아이티, 경기소비재, 유틸리티 섹터가 오름세를, 커뮤니케이션, 소재, 에너지 섹터가 내림세를 보였습니다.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